육 번 하겠습니다. 일 번 두 조건 P 부등식이네요. Q도 주어졌고 P면 Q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자, P면 Q가 참이 되려면 P의 진리집합이 Q에 포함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수직선에 수직선이 한번 나타내 봅시다. 이렇게 부등식에 관련된 문제는 수직선에서 해결하면 됩니다. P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A 플러스 일도 안 들어가죠. 여기가 P입니다. P. 그 다음에 Q는 마이너스 이에이와 사 사이인데 P가 Q에 포함이 돼야 되므로 Q는 여기 있는 P를 이렇게 슝 감싸고 있어야 되겠죠. Q가. 그래야 참이 되니까. 여기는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것이고 여기는 사가 되겠습니다. 둘 다 포함이 됩니다. 한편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작고 A 플러스 일도 사보다 작죠. 중요한 것은 등호가 성립하냐 안 하냐. 등호. 즉 같아도 같아도 만족하냐 안 하냐를 따져보는 거야. 포함해야 되는 것은 있고 포함돼야 되는 것은 없으니까 당연히 같아도 되죠. 즉 A하고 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 A가 여기 있다 하더라도 어, P는 Q에 포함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 포함돼야 되는 것은 없고 포함해야 되는 것이 있으니까 등호가 성립하니까 같아도 됩니다. 자, 이 첫 번째 조건에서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어, 두 번째에서는 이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삼보다 적다. 어, 따라서 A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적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등호가 있는데 등호를 안 쓰고 지랄이야. 등호 들어가죠. A는 일보다 커놨고 삼보다 작다. 등호. 금방 강조했는데 강조 강조 초강조. 오케이. 일과 삼 사이. 두 번째 문제. 어, P는 이번에도 부등식이네요. 음, 삼보다 적고 삼보다 커놨다. Q는 A 마이너스보다 크고 A 플러스보다 작거났다. 이번엔 not P면 Q가 참이 돼야 된대요. not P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P부터. 자, 이 녀석의 not P. P는 마이너스 삼 안 들어가고 왼쪽. 그 다음에 삼 들어가고 오른쪽.
죄송합니다. 어떤 의미인지
어, 너 진짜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 에이아이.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얘들이 P니까 not P는 그 반대. not, not P는 마이너스 삼은 들어가고 삼은 안 들어가고 이 사이가 바로 not P겠죠. 즉 P의 여집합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삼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삼은 안 들어가고. 아, 조용히 해, 조용히. 얘가 P의 여집합인데 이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Q. Q는
답변하기 적당, 답변하기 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
A 마이너스 일과 A 마이너스는 안 들어가고 A 플러스가 들어가죠. 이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포함돼야 되니까. 원래 떨어져 있어. 따라서, 따라서 A 빼기 일이 마이너스 삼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같고 삼이 A 플러스 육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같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등호의 중요성, 등호. 어, 이번엔 반대로 이 포함해야 되는 것은 없고 포함돼야 되는 것은 마이너스 삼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A하고 A가 같다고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A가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A가 이쪽으로 이 녀석 일로 오면 그럼 얘가 얘를 포함해야 되는데 오히려 P의 여집합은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지만 이 Q라는 놈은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죠. 즉 같으면 안 돼요. 이 A 빼기 일은 마이너스 삼보다 살짝 왼쪽에 있어야 돼요. 항상 왼쪽. 절대 같으면 안 돼. 그런데 이 오른쪽은 어, 포함해야 되는 것을 가지고 있고 포함돼야 되는 것은 없으니까 당연히 얘가 이쪽에 있다 하더라도 P 여집합은 Q에 포함이 되겠죠. 이렇게 등호가 성립하네. 자, 여기서 A는, A는 마이너스 이쪽으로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보다 적다. 그래서 A는 육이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두 녀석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적다. 자, 이런 답을 얻을 수가 있겠네.